세계를 품은 기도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박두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겠습니다. 박두희 선교사님 참석하셨나요?
오늘 참, 예, 참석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, 목사님.
예, 제가 제목을 읽겠습니다. 교회가 말씀을 붙잡고 영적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강건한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. 두 번째, 가족 구원을 두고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가 응답되기를. 세 번째, 주님이 나고야에 보내주시는 동역자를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일본 선교의 경지가 넓어지기를. 네 번째, 브링업 사업을 함께하는 봉사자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지혜를 주시기를. 다섯 번째, 교회의 비전 이공삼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주님이 먼저 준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.